침묵하고 있는 간을 고쳐주는 개머루덩굴. 문제는 간이 나빠지면 이미 간은 치료를 할 수 없는 지경이 된다는 것입니다. 안녕하세요. 점프티비 약초입니다. 오늘은 침묵하고 있는 장기, 간을 해독하는 약초 하나를 소개합니다. 간은 사람의 몸속에 있는 분해를 하는 기관입니다. 몸 안으로 들어오는 모든 것은 좋은 것이든 나쁜 것이든 분해를 해야 합니다. 그래서 간은 아군도 적군도 없습니다. 그래서 시도 때도 없이 작용해야 하니 간은 좋은 소리도 싫은 소리도 없이 자신의 일을 합니다. 그래서 스트레스의 장기라고도 하네요. 간은 다섯 가지 장부 중에서 제일 큰 기관이고 업무도 가장 복잡하고 다양합니다. 또 우리가 어떤 일을 당할 때 흔히 말하길 간탱이가 부었나? 간이 콩알만 해졌다 하여 장기에 비유하는데 그것은 간이 분노를 조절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간장에 병이 나면 화를 잘 내고 성질이 급하고 얼굴이 잘 붉어지는 상태를 만듭니다. 심하면 무릎, 머리 뚜껑 열리네 하기도 하지요. 간장은 웬만큼 혹사당하고 망가져도 별다른 증상이 나타나지 않고 또 문제가 생기더라도 회복이 빨리 되는 기관입니다. 그러나 간은 과로, 스트레스, 폭음, 흡연, 식품, 공해 등으로 지나치게 혹사당하고 있어도 별다른 표시가 없이 자신의 일을 묵묵히 수행을 합니다. 하지만 말없는 장기가 문제이지요. 특히 우리나라 사람은 간질환으로 인한 사망률은 세계에서 제일 높다고 합니다. 우리나라 사람 화를 좀 내는 편이죠. 어, 식기도 잘하지만 예, 간장이 예, 맡은 가장 중요한 일은 피를 정화하는 일입니다. 그러나 갖가지 공해독과 스트레스 등으로 간장의 정화 기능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을 때에는 간에서 탁한 피를 만들어내어 간염, 간경화, 담석증, 담낭염 등 갖가지 간의 병이 생기게 됩니다. 또한 술을 해독하는 기능이 간이 하므로 간이 붓게 되면 지방간이 되고 간염, 간경화로 발전하기도 합니다. 이러한 일들을 잘 해결해야 하는 것이 개머루입니다. 개머루는 사포도, 상고등, 산포도, 까마귀 머루 등으로 부르는 덩굴성 식물입니다. 잎과 줄기는 포도나무와 닮았고 열매도 포도를 닮았으나 맛이 없어 먹지는 않습니다. 열매의 크기가 일정하지 않고 열매의 색깔도 익으면서 파랗던 것이 파랗게 변했다가 빨갛게 되고 마지막에 검푸르게 변합니다. 전국 어디에나 자라는데 그다지 흔한 편은 아니며 그늘진 숲속이나 바위 틈에서 자랍니다. 개머루는 잘 알려지지 않는 약초이지만 민간에서는 간장병에 많이 사용해오는 약초입니다. 개, 개머루에는 고분자의 다당체가 대량으로 함유되어 있으며 항암작용에 많은 연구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 개머루를 사용했던 예를, 예를 살펴보면 간염, 폐결핵, 골수염, 유선염, 림프선염, 중이염, 류머티즘, 배뇨 등, 타박상, 골절 등과 같은 또 소변이 잘 나오지 않고 위열이 있고 구토, 풍습성, 관절염 에는 개머루덩굴 사십에서 그램을 물에 달여서 먹는다고 합니다. 또한 폐결핵, 림프절 결핵에는 개머루 뿌리 육백 그램을 물 일 점 오 리터에 넣고 약한 불에 반으로 줄여서 자주 복용하면 됩니다. 개머루는 그동안 간장병에 단독으로 사용하기도 했으며 복수가 찰 때는 까마중, 용주와 같이 쓰기도 합니다. 간장병에 개머루가 없을 때는 산머루덩굴, 머루뿌리를 사용해도 효과는 떨어져도 그 효능은 발휘합니다. 술을 드시고 숙취가 잘 해결되지 않을 때 대개 사람들은 헛개나무 열매를 많이 연상하지만 개머루가 더 숙취 해소를 잘하고 간의 회복을 돕습니다. 평소에 삼십에서 오십 그램을 물 이 리터를 넣고 약한 불로 반으로 끓여서 물 대신 음용하시면 간장의 건강에 매우 도움이 되리라 생각합니다.
간이 건강해지면 피도 맑아지고 또한 눈도 밝아진답니다. 침묵하는 간, 그 간을 위한 개머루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무료입니다. 자주 놀러오세요. 점프티비 약초였습니다.